와, 어쩜 이렇게 똑같이 그렸을까?
어, 엘리, 나 이거 인스타에서 봤어.
아, 진짜.
어, 너무 부럽더라. 나도 이거 그리고 싶어. 응.
그럼 오늘 우리 도전해보러 가볼까?
어, 좋아. 그럼 엘리가 간다!
엘리가 좋아요, 구독, 알림 버튼 누르러 가볼까요? 엘리가 간다!
어, 엘리 빨리 와, 빨리 와.
오!
어, 여기야, 여기.
이거 그림 봐. 이거 진짜 내가 선물 받았던 그 그림 맞네?
응, 어, 너무 예쁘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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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머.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있잖아요. 저희가 오늘 예쁜 그림을 그리러 왔는데, 예쁜 그림, 예쁜.
맞아요.
어, 네, 근데요. <laughs> 저, 저런 그림이, 선생님, 뭐, 뭐라고 이름이 따로 있어요?
아, 저거는 팝아트라는 그림이에요.
네.
엘리, 팝아트가 뭐야?
나한테 물어보면 어떡해, 내가. 선생님, 팝아트가 뭐예요?
어, 팝아트는 좀 알록달록한 색감으로
네.
알록달록.
또렷하게 예쁘게 표현하는 그림이에요.
어,
와, 오, 꼬마유니, 멋진데?
응. 어, 나 이 꽃무늬 너무 마음에 들어.
<laughs> 이게 뭐야, 이게?
화려하잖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우리 이제 빨리 그려보자.
응.
빨리, 빨리. 자.
엘리, 빨리 그리는 것도 좋은데 우리가 재미있게 그려야 되잖아.
응. 어, 그건 그렇지.
응, 그래서 내가 엘리 몰래 촬영 친구랑 나랑 아주 재미있는 복불복을 준비했어.
그래서, 응.
<laughs>
또, 또 몰래?
응.
나한테 얘기도 없이? 뭔데? 뭔데? 빨리, 뭐, 복불복이니까 오케이, 줍시다.
자, 주세요.
어허, 뭐야? <laughs> 야, 뭐야? 이 준비 제대로 했는데?
봐, 헤어스타일, 눈, 코, 입, 그리고 기타 등등.
어. 응. 야, 이거 뭐야? 이게 대일밴드야?
응.
야, 이거 주문개구? 뭐 꼬마캐빈 그리라는 거야?
응. 어, 여기 수염도 있어, 수염.
<laughs> 아니, 근데 알겠어. 이거 뭔지는 알겠는데 이걸 뭐 어떻게 그리라는 거야?
응.
응.
이거를 자, 이렇게 흔든 다음 이렇게 이렇게 가잖아.
어.
스탑! 하고 멈추면 되는 거야.
참나, 진짜.
<laughs>
나는 지금 너를 그려주러 왔는데, 어?
응.
서로 우리 그 그려주기 하기로 한 거 아니었어?
어, 맞아. 나는 엘리를 그릴 거야. 근데 엘리 맨날 똑같잖아, 스타일이. 그러니까 한번 바꾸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아, 아, 그래. 그러니까 나를 코디를 하겠다라는 거네?
어, 그렇지.
오케이, 나쁘지 않아. 선생님 나쁘지 않죠? <laughs> 자, 그러면 오케이. 나는 새로운 꼬마 유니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먼저 할지 가위바위보.
자, 가위바위보! <laughs> 내가 이겼다.
새로운 엘리는 과연 어떤 모습일지.
자, 준비, 시작!
내가 스탑하는 거야?
응.
스탑! 야, 이거 아니다.
<laughs>
아, 이건 아니잖아.
어, 뽀글뽀글 머리네, 뽀글뽀글 머리. 괜찮다. 자, 이제 나, 자, 내 헤어스타일.
나도. 어.
자, 시작해줘.
스탑!
이거 내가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laughs> 이거 내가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진짜 여기 온 거야.
어, 좋아.
자, 그럼 우리 동시에 우선 그래 우리 그럴 수 있어. 자, 어, 자, 우리 어차피 똑같으니까 이어서 하자.
퍼플 헤어스타일이네. 응.
그래, 내가 이어서 할게. 자, 내가 먼저 짜르륵 할게.
응.
오케이.
스탑!
오!
어! 아, 이제 코 이거 걸려야 되는데.
이거 아 높은 코.
응. 응.
나는 개인적으로 너가 이거 걸렸으면 참 재밌을 것 같아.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자, 갑니다.
자, 스탑! 아, 일자. 이것도 괜찮아.
선생님 심심하시죠? 스탑 한번 외쳐주실래요? <laughs> 자, 그럼 선, 선생님 이번에 스탑.
자,
자, 갑니다.
자. 선생님 잘하셔야 돼요.
스톱!
오!
어, 웃는 이, 웃는 이.
오! 나쁘지 않아. 이거 너무 노멀한데?
어. 스탑!
와!
어, 어, 나 원래 죽은 게 있어.
어, 아, 뭐야. 아, 윤희는 별로 그렇게 크게 다를 거 없을 것 같아.
자, 이제 엘리 차례야.
이미 머리에서 망했어. 스탑! 왜 우냐고. <laughs> 왜 우냐고.
<laughs> 왜 울어?
이 머, 이 머리에서 우네, 엘리가.
슬픈 일이 있나 보다.
자, 선생님.
자,
저는 선생님께 제 코를 맡기겠어요. <laughs>
시작!
스톱!
선생님, 이것도 이상해. 이게 뭐야? 이거 콧구멍 너무 크잖아.
<laughs> 이제 입술.
자, 예, 아.
이건 촬영 친구한테 한번 맡겨볼까?
어, 그거, 그거 괜찮다. 자, 촬영 친구. 자, 갑니다.
준비, 시작!
스톱!
뭐야? <laughs> 어, 무슨, 나는 울고 울상이고, 나 진짜 어떡하냐.
눈하고는 되게 잘 맞는데요?
어, <laughs> 진짜.
<laughs> 자, 마지막.
자, 이거는 네가 네가 한번 외쳐봐, 그냥.
스탑!
<laughs>
<laughs> 아, 다쳐서 우는구나.
아, 진짜.
<laughs>
오케이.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대로 그릴 건데, 우선 선생님이 하는 거 보자.
응.
선생님이 이 머리만 좀 잡아주세요.
자, 이제 본인의 눈을 여기다 그려보세요.
네. 이거 제 눈이 아닌데.
엘리 눈, 엘리 눈.
<laughs> 오케이. 자, 그럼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구독하기 눌렀어요? 좋아요 버튼은요? 알림 버튼 누르는 것도 잊지 마세요. 다 됐습니다. 선생님 이제 다 됐어요.
네, 자, 이제 그거를 어, 공개를 해주시겠어요?
음. <laughs> 공개, 그러니까 서로 그냥 보지 않는 걸로. 저는 이렇습니다. 어머니! 윤희 어머니! <laughs> 난 노장.
엘리!
어.
<laughs> 엘리, 엘리.
네.
자, 이제 그걸 캔버스에다 잘 붙이고, 자, 요거는 이제 먹지라는 거고요.
네. 네.
여기를 먹지는 이렇게 해서
네. 근데 먹지를 대고 그림을 그리면 어, 어떻게 나올지 궁금한데?
그대로 한 번씩 그릴, 다시 한번 그릴 거예요.
어, 네네.
아.
그러면 이제 이렇게 나와요.
오!
어, 너무 좋다.
자, 이제 엘리도 그립니다. 오, 오, 오. 선생님, 여기 캔버스 천을 밑에가 대고 그리니까 아까 전에는 종이였을 때는 매끈매끈했잖아요. 이번에는 도돌도돌도돌도돌도돌도돌 거려요.
응, 막 드르륵 소리 나.
진짜 드르륵 드르륵. 오, 떨린다. 이건 틀리면 지울 수가 없기 때문에 잘 그려야 돼요. Yes. 완료. 궁금해, 궁금해, 궁금해.
옮겨졌나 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그대로 나왔죠.
우와! 진짜 그대로 나왔네요. 어, 잘했다, 잘했다. 자, 이제 꼬마 유니 것도 한번 볼까?
자, 우선 볼까요?
짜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둘, 셋.
넌 근데 좀 삐뚤빼뚤하게. <laughs> 그래도 나름 매력 있어. 자, 그러면 이제 아크릴 물감으로 그려볼 건데.
우선 여기 살색을 칠할 거고요.
네.
그 다음에 머리색, 배경 색깔을 이제 골라서 좋아하는 색으로 이제 칠할 수 있어요.
음. 어. 친구들, 감격스러운 순간입니다. 어, 이거 엘리의 첫 작품인데 너무 귀여워요.
어허, 나 너무 좋아. 응.
보여줄게요. <laughs> 이거 너 진짜 마음에 들 거야. 자, 나부터.
진짜?
이야! 완전 귀엽지?
어머, 알록달록한 게 내 스타일이다.
이거 그러니까 이거 너 알록달록 좋아해서 내가 배경을 그렇게 했고, 그 다음에 딱 봐도 이거 너야.
응.
빨간 파랑 하트핀, 빨간 파랑 하트핀.
아,
친구들 어때요? 이게 바로 작품명 꼬마 유니 오십 대?
웃다.
아니, 오십 대. 응? 오십 대 때는 이런 모습이라고. <laughs> 꼬마 유니 오십 년 후에 이런 모습일 거다.
아, 오십 년 후.
굉장한 푸근한 인상. 어, 마음에 들지?
자, 이번엔 내가 그린 엘리야.
오케이. 응. 어, 나 너무 떨리잖아.
나 내가 이렇게 그림을 잘 그리는지 몰랐어.
응. 나 진짜, 아, 근데 그림은 받고 내가 이거 너가 색감을 어떻게 맞췄는지 내가 그걸 보겠어.
응. 응.
조색의 너의 실력.
자, 하나, 둘, 셋, 짜잔!
조색 실력. 빵! 친구들 어때요?
괜찮죠?
<laughs> 나 봤다. 어, 어, 진짜 슬프다, 슬퍼.
왜?
포인트 줬어.
어머, 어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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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그럼.
와! 너 감동이다. 이거, 이건 친구들, 이건 감동의 눈물.
이거 엘리가 이렇게 맨날 이렇게 반짝반짝한 거 붙이는 거 좋아하잖아.
왜냐면, 그러니까 친구들 알죠? 엘리 여기에 이렇게 항상 붙이고 나오는 거, 요거, 요거.
응.
이거를 우리 꼬마유니가 디테일하게, 어머, 이거 보이나? 우리 친구, 어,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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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머! 유니야!
응. 그리고 여기 머리에 원래 엘리가 이렇게 머리에 예쁜 거 핀도 많이 꼽고 막 그러잖아.
어, 뭐, 머리에 또 뭐야, 이건 또. 어. 그렇지, 그렇지. 이런 거 하지, 하지.
내가 그래서 이렇게 꽃 모양이랑 별 모양 핀도 꽂아줬어.
아, 머리에 꽃 달았네?
<laughs> 아니, 꽃 모양 핀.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핀이야, 핀.
꽃 모양 핀!
<laughs> 응.
윤희야, 나는 오늘 진짜 너한테 너무 감동받았다. 어떻게, 어떻게 넌 나를 이렇게 디테일하게 표현할 수가 있어.
어, 나도. <laughs> 그럼 여기 맨 밑에 봐봐. 누가 봐도 엘리야.
어, 밑에. 그래, 누가 봐도 엘리긴 하다.
<laughs>
고맙다, 고맙다. 어, 진짜 근데 이걸 내가 맨날 방에다 걸어놓고 항상 너, 너 생각하면서 울게.
응. 어, 진짜?
울게.
<laughs> 고마워.
<laughs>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이거는 너 거.
어, 알록달록해. 너무 좋아.
이거는 내 거. 어, 이거 우리 두 개 같이 해서 이렇게 한번 보여줄까? 자, 너무 예쁘죠? 어, 선생님 어때요?
어, 어때요?
저희들 첫 작품?
너무 너무 잘 그리셨어요.
<laughs> 영, 영혼을 일도 안 닮으시네.
아, 아니야.
<laughs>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래도 잘 그렸다고 하셨잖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네.
오늘 두 분 너무 고생하셔가지고 제가 그리시는 동안 옆에서 이거 작업했어요. 이거 선물이에요.
선생님, 이 여신은 누구예요?
어, 이 깜찍한 친구 누구예요?
우와.
<laughs>
우와! 너 진짜 이쁘다!
음, 어,
우와! 친구들, 이거 진짜 대박! 짠!
어, 엘리, 나 감동의 눈물이 막 나올 것 같아. 어떡해.
아니, 진짜 이건 울어야 돼. 친구들, 이거 꼬마유니 너무 예쁘죠?
어.
그리고 이거 누군지 알아요? 엘리, 엘리.
여러분도 잘 그렸을 때 여러분 그림하고 비교해보면 될 것 같아요.
비교, 뭘 비교, 비교할 게 뭐야, 이거. <laughs> 이걸 비교. 자, 그럼 이렇게 갑시다. 노랑 배경이니까 엘리.
응.
짜잔!
<laughs>
<laughs> 자, 이게 선생님의 작품, 이게 우리 꼬마유니의 작품. 자, 그 다음 이게 꼬마유니, 이게 엘리가.
응?
<laughs> 야, 너무 다른데? 야, 이거 너무 다른데? <laughs> 어떡하지? 그래도 포인트적으로 딱 꼬마유니인가 알겠지?
응.
딱 봐도 우리 친구도 알겠죠?
그럼.
자, 친구들 이거 진짜 너무 환상적이죠?
어.
아, 선생님 진짜 감동이에요. 너무 감사해요.
어, 진짜 감사합니다.
이거, 이거 진짜 이렇게 나란히 이렇게는 꼬마유니가 집에 걸어놓고 이렇게는 엘리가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응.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친구들 예쁘다.
어, 너무 예쁘다.
근데 선생님, 저도 이렇게 그릴 수 있을까요?
네. 아, 네. 연습 오래 하면, 열심히 하면 그릴 수 있어요.
응. 어. 어. 아, 친구들 들었죠? 열심히 연습하고 오랫동안 연습하면 <laughs> 그릴 수 있대요. 오케이! 근데 친구들, 엘리는 오늘 이 체험을 통해서 나중에 촬영 안 할 때 혼자서 선생님한테 배우러 올 거예요. 진짜 너무너무 재밌는 체험이었어요. 박수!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